안녕하세요, 마들렌입니다. 지난달 노트10이 출시되었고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엄청난 기능만큼 가격도 어마어마합니다. 과연 이렇게 고가의 휴대폰이 나에게 필요한 것인가? 한 번쯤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합리적인 소비자라면 내가 사용하는 패턴을 고려해서 구매해야겠죠. 노트10을 구매하거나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노트10을 가성비로 만들어줄 반드시 알아야 할 기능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삼성 덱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삼성 덱스는 삼성전자가 2017년 출시한 서비스입니다. 데스크톱 PC와 유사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해서 데스크톱 익스피리언스를 의미합니다. 덱스는 세대를 거치면서 조금씩 발전해 왔는데요. 1세대는 덱스 스테이션이라는 별도의 장치를 통해서 연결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출시 초기 약 20만원의 별도 장치를 구매하는 서비스 치고는 만족할 만한 경험을 제공하지 못했습니다. 2세대 또한 덱스패드라는 별도의 장치로 구동되었습니다. 스마트폰을 입력 장치로 사용하는 것이 가능해지면서 조금 더 편리해지고 가격도 10만원 미만으로 저렴해졌죠. 이 또한 얼리 어답터 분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긴 했지만 활용도가 떨어지는 서비스였습니다. 3세대 덱스는 덱스 전용 케이블을 출시하였지만 범용 케이블을 사용해도 구동이 가능해서 별도의 장치 없이 구동하는 방식으로 변환되었지만 모니터에만 연결이 가능하고 입력 장치를 별도로 연결해야 되는 불편함은 여전하였죠. 그리고 노트10이 출시되면서 4세대 덱스가 발표되었고 USB-C 타입 케이블만 있으면 구동이 가능하고 데스크탑의 키보드와 마우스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현재는 S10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강력해진 덱스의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직관적이고 편리한 파일 이동이 가능합니다. 휴대폰을 케이블로 컴퓨터와 연결만 하면 탐색기를 통해 파일 이동은 가능했지만 파일 찾기가 어렵고 이미지 파일이 많은 경우에는 로딩에 많은 시간이 걸렸죠. 덱스를 통해 직관적인 UI로 파일 찾기가 수월해졌고 drag and drop 방식으로 PC에서 휴대폰 상호간에 파일 이동이 간편하게 가능합니다.
둘째로 효율적인 문서 관리가 가능합니다. 특히 오피스 이용이 많은 경우라면 휴대폰에 그대로 문서를 두고 PC에서 작업이 가능하니 파일을 이동하지 않고도 관리가 가능합니다. 클라우드를 활용한다면 금상첨화입니다. 업무상 프레젠테이션을 자주 하시는 분이라면 이제 노트북을 들고 다닐 필요가 없겠죠. 세 번째로 앱 플레이어 기능이 강력합니다. 모바일 전용 앱을 사용할 때 녹스나 블루스택 같은 앱 플레이어를 사용했지만 덱스로 완전히 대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업무에 인스타그램을 활용하시는 사용자라면 PC에서 인스타그램을 편집하고 업로드하는 편리함을 맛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덱스의 기능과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덱스는 휴대폰을 통한 가상 운영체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발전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PC가 단순히 휴대폰을 연결하는 터미널 역할을 하는 날이 올 수도 있을 듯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안녕.